재수없게도 날아오는 총에 맞는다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음, 저는 가끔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불가피하게 총알에 맞아야 한다면 어느 부위가 가장 안전할까요? 물론 총에 맞는 상황은 거의 없겠지만 혹시라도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알아두면 좋은 정보일 수 있습니다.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요. 오늘은 총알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비교적 덜 치명적인 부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총알은 단순한 금속 조각이 아니라 엄청난 운동에너지를 가진 무기입니다. 이 운동에너지는 총알의 무게, 속도, 그리고 중력에 의해 결정됩니다. 총알이 인체에 충격을 가할 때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 이 에너지는 인체의 어딘가에서 분명히 흡수돼야겠죠. 이로 인해 그 막대한 에너지가 조직과 뼈에 전달되며 총알이 통과한 자리에는 작은 궤도가 생기지만 총알이 요동치고 회전하는 공동현상을 일으켜 총알 궤도 주변의 조직은 일시적으로 크게 부풀어 오르고 실제 총알의 궤도보다 훨씬 넓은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총알이 위아래로 흔들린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오해입니다. 총알은 실제 신체 내부에서 많아야 두세 번 회전하고 총알의 앞부분은 살점에 막혀 감속하지만 무거운 뒷부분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 하면서 신체 내부의 밀도 차이로 인해 앞으로 회전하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로 인해 뒷부분은 계속 사출구가 커지게 되고 이것이 바로 총알이 치명적인 이유입니다.
무거운 뒷사입구보다
이제 어떤 부위가 특히 위험한지 알아보죠. 먼저 중요한 장기들이 있는 부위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심장은 당연지사이며 이 폐에 맞을 경우 기흉으로 인해 피가 차 숨을 쉴 수 없게 되죠. 또한 갈비뼈에 맞을 경우 치명상은 피할 수 있겠지만 추가적인 장기들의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신경다발이 밀집된 척수입니다. 척수에는 무려 서른한 쌍의 신경다발이 존재합니다. 이는 우리의 감각과 운동을 제어하는 중요한 부분이죠. 이 부위가 손상되면 영구적인 신체 기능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팔이나 다리에 총알을 맞으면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팔에 상완동맥이나 다리의 대퇴동맥과 같은 주요 혈관이 손상되면 심각한 출혈로 인해 몇 분 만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안전하다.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덜 치명적인 부위는 어딜까요? 신체 말단 부위인 손과 발이 그나마 안전한 부위로 꼽힙니다. 신체 말단 부위인 손이나 발에 총을 맞는다면 많은 뼈가 부서지고 고통스러울 수는 있지만 생명에는 직접적인 위협이 적습니다.
신체
이곳에는 중요한 장기나 큰 혈관이 없고 상대적으로 얇기 때문에 총알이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서 에너지가 덜 전달되어 내부 손상이 줄어들게 되죠. 사람이 살면서 총을 마주할 기회는 별로 없겠지만 만약에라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에너지가 덜 전달되어 내부 손상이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손이나 발을 통해 총알을 막으시기 바랍니다.